안녕하세요 여러분, 행자 다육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보시면 카네이션 하단도 많이 수북해졌죠 여러분. 이렇게 여기 빈 공간에다가 제가 쥬얼리랑 착각하기 쉬운데 이 아이는 불랙랍이에요. 불랙랍 바위솔입니다. 예, 제가 이렇게 수석을 하나 얹고 불랙랍 바위솔을 카네이션 하단에 이렇게 네 포트를 이렇게 심고, 옆에 나온 자구들은 제가 난화분에다가 난화분 재활용해서 난화분 5군데다가 한 포기씩 심었습니다 여러분. 네, 지저분한 곳에 이렇게 재활용 난화분을 이용을 해서 5개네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바위솔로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심어서 지금 제가 이렇게 해봤답니다 여러분. 자, 곳곳에 지저분하거나 손 안 가고 이런 곳을 제가 정리정돈해서 다육식물로 이렇게 채우고 있죠. 바위솔하고. 네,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.